이 계시록을 이거 처음부터 이렇게 듣지 않으면 중간중간 또막또막 들으면 이거 전혀 모릅니다. 이것은. 예. 이것은 처음부터 듣지 않으면 이건 중간에 들어갖고는 이게 뭔 말인지 전혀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잘 몰라요. 그러니까 이거 들으실 분은 꼬박꼬박 <laughs> 잘 들으셔야지 중간에 띄엄띄엄 들으면 이게 뭔 말인지 전혀 모릅니다. 이 얘기는. 자, 이제 요한계시록은 말 그대로 말세의 마지막 하나님이 이 세상 창조한 세계를 다 이제 마무리하는, 창세기는 세웠다 하면 허는 그런 기회입니다. 이 요한계시록에는 세 가지 3단계의 심판을 합니다. 1단계는 일곱 인의 비밀. 이게 가벼운, 제일로 가벼운 심판이죠. 형벌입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잘 이해를 하기가 어려울 정도죠. 두 번째는 2단계는 일곱 나팔인데 이 일곱 나팔 불 때부터는 엄청난 이제 환난이 극도로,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눈치를 챌 만큼 환난이 크게 오게 됩니다. 마지막 3단계로 일곱 대접의 비밀이 오는데 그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엄청난 환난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이 이 마지막 일곱 대접의 심판을 받을 때 육체를 입고 이 심판에서 견뎌낼 사람이 없을 정도로 힘들다고 말합니다. 성경은. 오늘 이 다섯 번째 나팔을 부는 시간이 1절에 나오지요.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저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늘에서 별이 하나 떨어졌다 그랬는데 그 별이 진짜 이런 별이 아니고 이것은 무저갱의 열쇠를 받은 이더라. 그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니 그 열었더니 열쇠로 그 구멍에서 풀무가 같은 연기가 올라오더라. 풀무 뿌리면은 뭐 요즘 말로 말하면 용광로 같은 것이죠. 거기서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무저갱에서 올라온 연기로 인해서 어두워지더라. 이제 천체 이변이 생기는 내용이죠. 2절에 그 다음에 3절에 자세히 살펴봤더니 연기 속에서 무언가가 튀어나오는데 황충이 올라오더라. 그 연기 속에서.
이게 연기와 함께 그 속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면은 누가 잘 모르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위장하고 모르게 지금 나온다라고 볼 수 있어요. 연기와 함께. 전쟁할 때 군인들이 바다에서 육지로 상륙할 때 막 모르게 뭡니까, 연기를 품어대죠. 그런 거가 똑같은 현상이네요. 그래서 황충이 한번 올라오는데 전갈의 권세를 받았더라. 이 전갈의 권세는 쏘이면은 아픔이 말도 못하고 그러면 죽습니다. 죽어요. 거의 다 여기 전갈에 쏘이면 죽습니다. 고통 좀 당하다가 죽게 되는데 전갈이란 말이 아니고 전갈과 같은 그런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는 권세를 가졌더라, 그 말입니다. 이제 4절에 보니까 천사가 황충에게 말합니다. 자, <clears throat> 다섯 번째 나팔을 불었던 천사가 지금 말하는 것이요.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입맞지 않은 사람들만 해하라. <laughs> 이마에 입맞지 않은 자, 성령에 입맞지 않은 자, 인침을 받지 않는 자들만 해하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만 해하라. 그 말이 한마디로 딱 잘라서 말한다면. 그러면은 뭡니까? 입맞지 않은 자는 교회 밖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불신자만. 교회 안에도 있을 수 있어요. 예, 교회 안에도 입맞지 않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예수 생명이 없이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도 교회 안에 하여간 굉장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지 않고 교회 다닌 사람, 이런 사람이 실상 상당히 있을 수 있어요. 예, 상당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냥 교회만 다니고 교회다 뭐 자기 이름 석자 등록해 놓으면 천국의 생명책에 등록이 되는 줄 알아. 이렇게 착각하고 사는 사람들도 부지기수로 있는 것을 압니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예. 입맞지 않는다. 성령의 입맞지, 인친단 말은 내가 책임진다 그 말이야. 내가 보증 선다 그 말이야. 내가 네 부모가 된다 그 말이야. 내가 너를 아들로 삼는다 그 말이야. 내가 너를 도와준다 그 말이야. 그 말이에요. 인친다. 내 것이다. 하나님이 책임진다는 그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환난에서 절대로 입맞은 자는 절대로 해하지 말아라 하고 지금 명령을 내리는 거죠. 그러나 죽이지는 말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해라. 그 입맞지 않는 사람들한테 지금 뭐요? 이 환난에서는 사람 하나님이 죽이지 않는 한 자신이 죽을 수는 없습니다. 환난에서 엄청나게 죽지요. 여러 가지 이제 사건으로, 전쟁으로, 지진으로, 가뭄으로, 뭐 질병으로 어마어마하게 죽는데 자기가 스스로 죽을 수는 없어. 이 땅에서는 괴로우면 자살해버리잖아요, 사람이. 자살해버리면 고생이 없는 줄 아는데 그건 어리석어서 그런 거죠. 지옥은 이 땅에서 고생에 100만 배, 1000만 배 더 힘든 곳입니다. 지옥은. 지옥 불인데, 불구덩이 속인데 이 땅의 고생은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어리석어서 그래. 모르니까 그렇지. 예, 예수 믿는 사람이 자살하면 지옥 갑니다. 예수 믿는 사람 자살하면 지옥 가요. 하나님이 데려갈 때 죽어야지, 가야지. 우리가 임의로 자기 생명을 끊으면 그건 엄청난 죄예요. 그것은. 예. 예, 절대로 예수 믿는 사람 자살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러니까 자살할 정도로 괴롭다는 얘기 아닙니까? 얼마나 괴로웠으면은, 힘들었으면은 그 문제가 있는 거죠. 자, 보세요. 그러나 그들은 죽이지는 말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라. 그 괴롭게 함이 전갈이 사람을 쏠 때 괴롭게 함과 같더라. 전갈에 쏘이면 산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다 죽어요. 고생하다가. 그 날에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6절에 그러죠. 얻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저희를 피하리라. 이 환난 때는 하나님이 고통을 주기 위해서 지금 환난을 심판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사람이 임의로 죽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죽이지 않는 한 스스로 자기 생명을 자기가 끊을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생지옥이에요. 생지옥. 이 환난 날에는 이 생지옥입니다. 생지옥. 살아서 지옥을 경험하는 생지옥이에요. 7절에 황충들의 모양을 보니, 그러면 이 아까 무저갱의 열쇠를 여니까 연기가 올라오고 연기 속에서 뭡니까? 환연히 황충이 기어 나왔다고 안 그랬습니까? 그랬는데 이 황충이 사람들을 이렇게 괴롭히는 거예요. 근데 천사가 입 맞은 자는 절대로 건들지 마라 그랬고, 또 풀도 푸른 것도 수목도 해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왜 그러느냐? 사람이 먹고 살아야 하니까. 자, 황충의 모양을 보니까 외적인 모양을 여기서 표현을 해놨어요. 모양을 보니 7절에 전쟁을 위하여 예비한 말들 같고, 말이 아니고 말들 같다 그 말이에요. 말이 아닙니다. 머리는 금 같은 면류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그러니까 말이 아니죠. 그죠? 말들 같더라 그랬지 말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황충의 모양을 지금 외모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이 직접 본 것을 그대로 얘기한 겁니다. 그 다음에 8절에 보니까 머리털은 여자의 머리털 같이 긴 머리가 있다고 그랬어요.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더라. 그러니까 말이 아니죠. 또 9절 보니까 철흉갑 같은 흉갑이 있고, 철흉갑 같은 흉갑이 있고, 날개와 소리는 많은 말들과 병거들이 전쟁으로 막 달려갈 때 소리 나는 소리들이 있죠. 영화 같은 데 보면 그와 같은 소리들이 들리더라. 또 10절에 꼬리는 꼭 전갈과 같은 꼬리가 있고 쏘는 살도 있어 그 꼬리에서 5달 동안 해야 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을 정확히 이제 말하는데 그 정체를 이제 정확히 말합니다. 11절에 그 황충 중에도 임금이 있으니, 그렇죠. 그 모든 세계는 다 임금이 있습니다. 뭐 사람들 세계만 임금이 있는 게 아닙니다. 마귀의 세계도 있고 모든 짐승의 세계도 있고 다 미물들의 세계도 다 있습니다. 자, 그 황충 중에도 임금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 음으로 아바돈이요, 헬라 음으로 아볼루온이더라. 마귀입니다. 마귀. 이게 마귀요. 그러니까 이 황충이 누구냐? 마귀다. 그 말입니다. 마귀요. 마귀가 무저갱에서 올라온 거죠. 그래서 이 다섯 번째 이 나팔을 불 때 나오는 존재가 무저갱의 열쇠에서 여니까 나오는 게 누구라고? 이름 두 자로? 황충. 황충이요. 황충. 이 황충이 이 땅에서는 뭡니까? 곡식을 갉아먹는 벌레로 나오는데, 예, 여기서는 이제 영적으로는 뭡니까? 이 마귀를 지금 여기서 황충이라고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네요. 자, 13절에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붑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앞 금단 네 뿔에서 13절 한 음성이 나오는데 여섯 번째 천사에게 말합니다.
큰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놔둬라 하매, 그러니까 유브라데면 강이거든요. 유브라데 강인데 그 강가에 네 천사가 묶여 있었다고 그럽니다. 요한이 보니까. 그런데 그 천사들 풀어주라 그러죠. 풀어주라. 묶여있는 천사 넷을 풀어줘라 하매, 풀어주매 그들이 연, 월, 일, 시가 되매 사람의 3분의 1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아. 지구상에 있는 사람 3분의 1을 죽인다. 그 말이야. 이것들이 지금 이 여섯 번째 나팔을 불매 이 네 천사가 묶여있던 유브라데 강에 묶여있던 네 천사를 풀어주었더니 이들이 지구의 3분의 1의 사람을 죽이는 권세를 가진 준비된 천사들이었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뭘 얘기하냐 하면은 이 지구상에 있을 마지막 전쟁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요즘 말로 말하면 제3차 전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전쟁입니다. 이 지구상에서 생기는 마지막 전쟁에는 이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지구의 3분의 1이 죽어, 이 전쟁으로. 그러면 얼마요? 지금 60억이라고 할 때 뭐요? 20억이 죽는 거예요. 이 전쟁 하나로 통해서. 무진량 대규모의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자, 16절에 이 마병대의 숫자, 그 전쟁에 참여하는 군인들을 말합니다. 이 마병대의 숫자가 몇 만이라고요? 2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다. 그러니까 그들이 얘기하기를 여기에 참여하는 이 군대 숫자가 몇 명이냐는 소리 들었다고 하잖아. 저들끼리 얘기하는데 2만만이었다. 그러면 2만만이면 뭐며 2, 2는 4, 약 4억 정도가 전쟁에 참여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17절에 보니까 그러니까 인류 역사상 이렇게 많은 군대가 전쟁에 참여하는 일은 없었어, 지금까지. 어마어마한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떤, 예, 이건. 그 17절에 그 말과 그 탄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흉갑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여러분, 이것은 비유로 얘기한 거죠. 아니, 말의 입에서 뭐 연기가 나고 말의 꽁지에서 불이 나옵니까?
그래 안 그래요? 아니요. 이것은 현대 무기를 말하는 거야. 말 모양으로 만들어 놓고 막 달려가는 이 뭡니까? 무기를 말하는 거야. 요즘으로 말하면 탱크라고 볼 수 있겠지요. 탱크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옛날 탱크하고는 지금 탱크는 좀 많이 진화가 많이 돼서 비슷해져 갑니다. 엄청나게. 불빛, 자주빛, 유황빛, 흉갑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같고, 사자란 말이 아니라 사자 같다 그 말이에요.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더라. 그러니까 이건 무기를 말한 거야. 현대 무기. 무기를 말해요. 전쟁하는데 주먹으로 싸우나요? 무기로 싸우지. 지금 우리나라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무기가 지구상에서 지금 최고로 첨단의 무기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 만든 무기가 지구상에서 최고의 무기예요. 미국에서 만든 무기는 저리 가라요. 네. 지금 뭐요? 중국의 시진핑이하고 북한의 김정은이가 벌벌 떤다잖아요. 이거 갖다 쏟아 부어버리면 그냥 조용히 끝나버려 그냥. 예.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에서 만든 무기가 최고 1등 가나. 우리나라 무기 살라고 지금 줄을 서 있는 상황입니다. 18절, 19절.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그러죠. 입에서 뭐 포탄이 나가려면 입에서 나가지 꽁지에서 나갑니까? 그죠? 입에서 나가잖아요. 빵 하고 입에서 펑 나가는 거죠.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그 꼬리는 뱀 같고 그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을 해하더라. 20절에 보면 이제 지구촌에 있는 모든 무기가 총동원돼요. 이 전쟁에는. 지금은 핵무기를 안 쓰죠. 그 핵무기까지 다 써. 이제 그때는 핵무기까지. 지금은 핵무기를 안 쓰죠. 재래무기만 가지고 전쟁을 하는데 그때는 이제 핵무기까지 다 씁니다. 그러니까 지구의 3분의 1이 다 죽는 거죠. 그럼 빛만 봐도 사람이 죽는데. 예? 예. 자, 20절. 이 재앙에 죽지 않고 살아남은 사람은 그 손으로 행하는 일을 회개치 않고. 그러니까 지금 이 전쟁에서 죽은 사람 있고 산 사람이 얼마 산다고 그랬죠? 산 사람 얼마요? 3분의 2가 사는 거죠. 3분의 1이 죽으니까. 그러면 3분의 2가 뭐한다? 죽지 않은 이 사람들은 손으로 행하는 일을 회개치 않는다. 그 말은 이 손으로 나쁜 짓 하던 죄를 말한 거예요. 죄를 그때 더 행한다 그 말이에요. 오히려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지도 못하는 우상들에게 절하더라. 그렇죠. 이들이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이니까.
이들이 우상 앞에 절할 수밖에 없죠. 도움을 청할 수밖에 없지요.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치 아니하더라. 이때는요, 이때는 사람을 심판하는 때니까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서 안 되고서? 안 돼요. 이때는 회개할 기회가 없어요. 이때는. 이때 회개할 수 있다고 하면 회개 안 할 사람 어디가 있겠어요? 아무나 다 회개하는 건 아니지만은 이때는 회개할 기회를 주는 게 아니라 이미 과거에 믿었던 믿음의 결과로 구원시키는 거예요. 믿음 없는 사람 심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큰 축복을 받고 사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어느 날 갈 날 아는 사람 있나요? 기회는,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는 살아있을 때 예수 믿어야 돼. 그래서 이마에 인침을 받아야 돼. 할렐루야. 성령의 인침을 이 살아서 받아야지. 죽고 나서는 보세요. 누가복음에 보면 부자가 지옥에 음부에 들어가서 불구덩이 속에 가서 후회하고 회개하니까 받아줍니까? 안 받아줘요. 죽고 나서는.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는 살아있을 때예요. 우리가 살아서 회개도 할 때고 살아서 예수를 믿을 때요. 이 환난에서는 소용없어요. 우리가 이렇게 엄청난 은혜를 우리가 잊고 삽니다. 아까 그러잖아요. 이마에 인친 자들은 뭐 하지 말아라? 해하지 말아라. 그러니 보세요. 소돔과 고모라, 스보임, 아드마 불로 심판할 때 이마에 인친 자 누구요? 롯의 가족만 구원하잖아요. 세상을 불로 심판할 때 노아의 가족만 하나님 구원하잖아요. 하나님은 악인과 의인을 같이 심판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구별해서 심판하니까 오늘 우리가 이 엄청난 은혜를 잊고 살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감사하시고 또 기도하면 풍성한 응답을 약속하셨으니 믿음으로 구하고 받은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